자, 가겠습니다. 2차 방정식의 활용 유형 14. 오늘 유형 17까지 하고 빠르게 2차 함수 착착착 하고 나갈 겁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크기가 다른 세 개의 반원으로 이루어진 도형이 있습니다. 너가 여기 원파트를 좀 어려워하기 때문에 좀 집중하세요. 자, 지름의 길이가 전체가 20이야. 괜찮니?
응.
그러면 얘를 x라고 하면 괜찮니? 얘는 20 빼기 2x겠지? 그럼 이 하나는 10 빼기 x겠지? 됐어. 그랬는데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24파이래. <clears throat> 그러면 큰 놈에서 <clears throat> 중간 작은 놈이랑 존내 작은 놈이랑 빼면 24파이라는 거겠지?
네.
그러면은 제일 큰 놈은 보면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파이 r 제곱이야. 근데 반원은 절반 해줘야겠지. 그러면은 반지름이 10이니까 100파이 해서 절반 해주면 되겠지. 그리고 얘는 파이 x의 제곱에서 절반 해주면 되겠지. 그럼 얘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게 24라는 거야. 괜찮아?
네.
그럼 이때 파이는 다 약분해주고 2를 곱해주면 되겠지.
네.
그러면 100 빼기 파이 약분이지. x의 제곱 빼기 이게 지금 24, 아니 24라는 거니? 아니죠.
아니죠.
48이죠. 2를 곱해줬으니까 여기도 2를 곱해줘야죠.
네.
그러면 얘를 2차 방정식을 풀어라. 그쵸? 하지만 대표 유형이니까 제가 처음은 풀어드리자면 10 빼기 x의 제곱 빼기 x의 제곱 더하기 20x 그리고 빼기 100이 48이 됩니다.
네.
그러니까 보통적으로 얘네 10이 아니라 100이죠. 얘네들이 사라져. 그러면 마이너스 2x의 제곱 더하기 20x 빼기 48이 0이죠.
네.
그러면 2로 마이너스 2로 나눠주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쵸? 그러면 x 빼기 6, x 빼기 4 이렇게 될 거예요.
네.
그쵸? 그러면 지금 작은 반원의 반지름이니까 얘가 6이면 얘는 4겠죠. 그래서 작은 반지름은 4cm가 된다. 이해가십니까?
네.
네. 다음 가면요. 얘는 얘 그 지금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보시면 처음 원의 넓이보다 이 늘린 애가 45파이가 더 크대.
네.
그러면 큰 놈에서 작은 놈 빼면 되겠지. 그러면 큰 놈은 파이의 x 더하기 6의 제곱이 될 거고, 그쵸?
네.
그리고 작은 놈은 파이 곱하기 6의 제곱이 되겠죠.
네.
이게 지금 45파이가 된다는 거지. 네, 파이 약분하고 x 더하기 6의 제곱 빼기 36은 45가 되겠죠. 그럼 이제 여기서 쫄 필요가 없는 이유가 있어. <clears throat> 보통 이 2차 방정식 활용해선 얘 6의 제곱하면 36이지.
네.
얘네 둘이 사라져. 그래서 계산이 조금 더 편해. X의 제곱 더하기 12x 더하기 36 빼기 36도 사라지고 빼기 45. 네, 풀어주세요.
오른쪽 괜찮아요?
아니요.
하지 말까요?
아니요.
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모양의 연못의 둘레 폭이 3m인 꽃밭을 만들려고 합니다. 꽃밭의 넓이가 꽃밭과 연못의 넓이의 합이면 뭐냐? 큰 원이 되겠지.
네.
<clears throat> 그거의 절반이래. 그러면 얘를 x라고 하면 지금 꽃밭의 넓이는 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봐봐. 큰 놈에서 작은 놈 뺀 거지. 그게 지금 꽃밭의 넓이지.
X 플러스 3에서 x 빼는 거니까.
그렇죠. 그거 이제 x 플러스 3의 제곱 그 파이 생각한다고 하면 그 다음에 x제곱 빼는 거지.
네.
그치? 그리고 꽃밭과 연못의 넓이면 그냥 제일 큰 놈이지.
응.
맞아?
<clears throat>
그러면 x 플러스 3의 제곱이 되겠지.
네.
그쵸? 근데 그거의 절반이래. 맞지?
응.
그럼 이거 풀어주면 됩니다. 연못의 둘레를 구해달라고 되어 있어. 근데 이건 제가 해드릴게요. 이렇게 되죠?
네.
근데 여기다 2를 곱해야겠지?
네.
왜냐면 여기 2분의 1 없애려고.
네.
그러면 일단 얘네들 사라지지? 그럼 여기에다가만 2를 곱하면 되니까 12x 더하기 18이 되겠죠?
네.
그게 지금 얘예요. 그러면 x의 제곱 빼기 6x 빼기 9가 되겠죠?
네.
그쵸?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 되는지 확인해봤는데 안 돼서 짝수 공식을 써주시면 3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2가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네.
근데 지금 x가 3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2인데 볼게요. 얘는 4점대란 말이야. 근데 이 길이가 3 빼기 4점대일 수 없지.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x는 3 더하기 3 루트 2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3 더하기 3 루트 2요?
네, 3 더하기 3 루트 2. x의 길이가 반지름이. 근데 연못의 둘레를 구해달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를 구해달라는 거지. 그러면 원의 넓이는 2파이 r이니까 2파이 곱하기 3 더하기 3 루트 2 이렇게 써주시면 그게 연못의 둘레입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유형 15 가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8과 4인 게 있는데 똑같은 길이만큼 가로 세로를 늘렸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쵸? 그러면 4 더하기 x, 8 더하기 x가 큰 놈의 넓이가 되겠지. 그쵸?
네.
그러면 보니까 넓이가 처음보다 28만큼 늘었대. 그럼 얘 지금 늘린 애가 처음이 32인데 32에서 28만큼 늘었으니까 60이 되겠지. 네, 이거 풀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x 지금 처음보다 몇 미터 늘었냐? 그 몇 미터가 x가 되는 거니까.
네.
다음 갈게요. 1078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9와 6인 게 있는데 매초 1cm씩 줄고 가로는 세로는 매초 2cm씩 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x초가 지나면 얘는 2x가 될 거고 얘는 x가 되겠죠.
네.
그러면 이때 변화되는 직사각형의 넓이가 처음이랑 같아져야 된대.
네.
그러면 처음은 지금 6, 9, 54죠. 그쵸?
네.
그리고 변화되는 걸 보면 9 빼기 x, 6 더하기 2x가 되겠죠.
네.
X 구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1079번입니다. 밑변의 길이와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 있다고 합니다. 밑변이 x면 높이는 x가 된다고 하는데 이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를 2만큼 늘리고 높이를 3만큼 늘렸대요.
네.
그리고 넓이를 구해봤더니 이렇게 되겠죠. 그 넓이는 처음 삼각형은 2분의 1 x의 제곱이 될 텐데 그거의 절반이 된다고, 아니 2배가 된다고 합니다.
네.
그쵸? 네. 2분의 1, 2분의 1 약분해 주시고 구하시면 됩니다.
알았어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1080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종이의 네 귀퉁이에서 한 변의 길이가 2cm인 정사각형을 잘라내고 그 나머지로 뚜껑이 없는 직육면체 모양의 상자를 만들었더니 부피가 72세제곱센티미터라고 합니다. 그러면 얘를 x라고 하면 여기 2겠죠.
네.
얘를 x라고 하면 얘도 x가 될 거고 높이가 2겠죠. 밑면의 넓이가 x제곱이 될 거고 높이가 2가 될 건데 걔가 70이라는 거죠. 그럼 x의 제곱이 36이라는 거니까 x는 6이 되겠죠.
네.
정답이 6이 아니에요. 처음 정사각형은 얘니까 6 더하기 4 해서 10cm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12, 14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에 정사각형 얘 x, 얘 x겠죠. 그러면 12 빼기 2x가 될 거고 당연히 뭐 세로도 14 빼기 2x가 되겠죠.
네.
그게 지금 이 밑면의 넓이입니다. 괜찮아요?
네.
근데 지금 상자의 밑면의 넓이가 48이라고 합니다. 그쵸? 그래서 얘 풀어주시면 정답이 되는 거예요.
네.
넘어갈게요. 다음 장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폭이 50cm인 철판의 양쪽을 같은 높이만큼 직각으로 접어 올렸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밑줄 친 부분의 넓이가 310이라고 되어 있으면 50 빼기 2x고 여기는 x가 되겠죠. 그쵸?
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50 빼기 2x에서 50 빼기 2x에서 얘 x만큼 곱해준 게 312가 되는 거죠.
네.
그럼 얘를 풀어보면요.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50x는 312가 되고 넘겨주고 2를 나눠주면 x제곱 빼기 25x 더하기 155가 됩니다. 괜찮나요?
네.
그러면 얘를 이제 또 인수분해를 해. 155가 아니죠. 155가 아니라 156이네요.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12, 13이 됩니다. 그러면 그만! 이렇게 되겠죠?
왜 자기 팬한테 화를 내시는 거죠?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면은 지금 문제에서 12, 13이 나오는데 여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높이가 될 수 있는 걸 모두 고르라고 되어 있으니까 12, 13 고르시면 됩니다.
알았습니다.
이렇게 모두 고르라고 하든가 조건을 줘서 둘 중에 하나로 픽스를 해주든가 둘 중 하나라는 거 이해가십니까?
네.
다음 갈게요. 유형 17번입니다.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18m, 10m인 직사각형 모양의 땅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폭이 일정한 도로를 만들려고 합니다. 도로를 제외한 땅의 넓이가 128제곱미터래요. 도로를 제외한 땅의 넓이는 얘와 얘를 의미하는 거겠죠.
네.
그쵸? 근데 얘가 x, x씩 빠져주면 10 빼기 x, 18 빼기 x가 128이 된다는 뜻이겠죠.
네.
네, 푸시면 됩니다.
아, 어지럽다.
어려워? 어이없다는 거야?
벌써 어지럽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x, 여기도 x라고 해주면 지금 길을 제외한 땅의 넓이는 얘니까요. 14 빼기 x, 14 빼기 x 해줬더니 걔가 지금 121이라는 거죠.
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푸는 방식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첫 번째는 뭐겠어? 2차 방정식 푸는 거야. 괜찮니?
음.
두 번째는 뭐냐면 봐봐. 이거잖아.
네.
근데 121은 뭐의 제곱이야?
121은 11의 제곱입니다.
그치? 11의 제곱이면 얘가 11이 되면 되겠지.
음.
그래서 14 빼기 x가 11이 되든가 아니면 마이너스 14 더하기 x가 11이 되면 돼요.
3 아닙니까? 3이나 마이너스 3?
아니죠. 3이나 마이너스 3이 아니지. 3이나 17.
아,
그쵸? 아, 17? 아니, 25지, 25. 14 빼기 25가 마이너스 11인데 마이너스 11의 제곱이 21, 121이니까.
음.
근데 폭이 지금 길이가 14인데 폭이 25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얘는 3이 된다. 이해가십니까?
네.
다음 넘어갈게요. 1085번입니다. 가로 세로가 9이고 4인 애가 있는데 폭이 일정하고 넓이가 48제곱미터인 산책로를 만들려고 해요.
네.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걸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 산책로, 얘가 지금 48인 거예요.
네.
그러면 얘를 x라고 하고 얘를 x라고 하면 9 더하기 2x가 가로일 거고 4 더하기 2x가 세로겠죠. 거기에서 9, 4, 36을 뺐는데 48이 되는 거겠죠.
네.
네, 그게 그래서 이제 x 구해주시면 됩니다.
음.
넘어갈게요. 1086번은 똑같아요. 얘를 x, 얘를 x라고 하고 그럼 이제 얘를 구하라고 하겠지, 문제에서는. 그치? 그러면 13 빼기 x, 얘가 지금 이거 까진 거, 이거 길이가 될 거고요.
네.
얘 같은 경우에는 10에서 2x를 빼야겠지.
음.
그게 지금 66이다. 그래서 x를 구해주시면 되겠죠.
알았어요.
다음 넘어갑시다. 1077번은 이제 뭐야? 폭이 두 개 빼달라는 거니까 60 빼기 2x가 될 거고 폭이 하나 빼달라는 거니까 70 빼기 x가 될 거고 그게 지금 2400이다. 괜찮니?
네.
그리고 폭을 x. 어렵지가 않지?
음.
그냥 이거 단순히 그럼 뭐 빼고 그냥 바로 2차 방정식 구해라 이거밖에 없어.
알았어요.
근데 다만 오래 걸려요. 조금.
그게 문제잖아.
네. 끊고 다음 단원 넘어가겠습니다.